어. <laughs> 제작자가 손과 입으로만 만든 게임. 원래 게임은 손으로 만들어요. 근데 나는 옛날에 그게 궁금한 게 막 수제 돈가스, 수제 구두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원래 다 손으로 만드는 거 아니야? 그 손으로 직접 만든다는 건가? 아, 공장에서 찍은 게 아니다. 공장도 손으로 돌리는 건데? 공장 뭐 버튼을 누르는 것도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는 거잖아. 공장 기계도 손으로 만들었을 거고. 다 손 아닌가? 예.
솔직히 님도 말하면서 억지 같아서 우는 거죠.
음, 맞아요. 어, 억지 같아요.
다 알아.
오?
손과 입으로만 했다는 게 이런 의미야? 어, 이런 식으로. 아! 좀 짱난다. 삐빠르빰빠르빰. 이게 좀. 자, 손과 입으로만 만들었다는 의미가. 아! 스페이스도 점프고. 아! 아! 아니, 게임이 좀 어렵네. 아, 이거 점프가 너무 높게 뛰는디? 아니, 너무 공중에 오래 있어. 이 길을 아예 이쪽 길로 가야 되나 보다. 그죠? 아! 저 흔들리기까지 해? 열받아서 저기만은 꼭 지나가고 싶다. 저걸 못 지나간다고? 오, 됐다 됐다. 오, 해냈. 이야, 해냈어 해냈어. 이 탄이 있네요. 아니, 저 캐릭터는 뭔데 자꾸 있어 저거? 세일러문인가? 이거 뭐야 이거? 저장인가? 어, 밀지마. 잠깐만. 잠깐만. 아니, 이거 어떻게 지나감? 이거 어떻게 지나감? 어떻게 지나감? <laughs> 어, 어떻게 지나감? 어? 안 지나가지는데? 이거 진짜 어떻게 지나가요? 화면을 돌릴 수 있다고요? 응? 화면을 돌리는 게 무슨 말이지? 아, 아,
방향키로 화면 돌아가요.
아, 오, 제법 뭐가 있는 게임이었네? 어, 어, 잠깐, 잠깐, 잠깐. 와.
아!
안녕하세요.
자, 여기는 아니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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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 자, 다시, 다시 돌아가세요. 다시 돌아가세요.
네.
이렇게 하면 다시 또 오나? 해 다시 굴러오나? 다시 굴러올 것 같은데? 오우와. 어, 잘해. 아, 아, 아! 약간 점프 높이 조절이 안 돼요. 이 살살 누르면은 조금 뛰는 게 아니라 여기 끝까지 뛰어. 어떡하냐 이거? 어떻게 넘어가냐? 일단 미리 여기서 뛰어놓고 이렇게 미리 끌어줘. 그렇지. 오, 예. 음, 이거 몇 탄까지 있는 거야 근데? 어, 이러면, 이러면 죽잖아. 어? 아! 아니, 왜 안 뛰어? 아! 왜 뛰어? 아니, 이거 점프 높이 조절하는 거 계열받네 진짜. 열이 확 받네.
자꾸 죽으니까 방귀 뀌는 거 같은데.
어, 됐다 됐다 됐다. 아니! 아니, 이거 점프 높이 조절이 안 돼. 아! 어. 이야. 이야. 이야, 열받아. 아니, 이, 이 구간. 화가 난다. <laughs> 아, 한 번 더? 아, 이렇게 가는 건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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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는 거네. 애초에, 애초에 할 수 없는 것을, 아! 야! 야! 아, 아무튼 깨달았기 때문에. 아니, 어, 어, 이게 맞나? 이게 맞나? 어, 일단 돌려. 잘 모르겠으면 일단. 오케이! 저장했어, 저장했어.
이틀 연속 묘하게 킹받는 게임 기억이응어 키키키키키키키으.
어, 음, 음. 아니, 이거 왜 어렵니? 이거 왜 어렵지? 아, 아, 오케이, 그렇지. 우와, 우와. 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잠깐, 잠깐, 잠깐. 이거 치우, 이거 치워야 되는데? 이거 어떻게 치움?
안녕하세요.
아! 어, 이게 이 길이 아닌가? 어, 이 길이 아닌가 본데? <laughs> 잠깐만. 이쪽인가? 어, 이쪽이야.
사건의 기운이 느껴진다. 키보드 팡팡.
아, 아, 아! 아니, 이거 꽉, 어. 하. 여기서 한 칸씩 올라가면? 아, 이거 안, 이거 안 올라가죠? 어, 아, 안 돼, 안 돼! 아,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할 수 없을 것 같아.
오?
나 이제 알 것 같아요. 자, 돌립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돌려가지고, 자, 왼쪽 피하고, 오른쪽 피하고, 가운데서 저장 먹고, 바로 떨어지고, 바로 돌려요. 그리고 죽어요. 그리고 컨트롤 더블유를 눌러가지고 이 게임을 꺼요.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